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그런 것을 보고도 역사학자가 전쟁에 능하신 전능하신 신, 사랑의 하나님, 유일한 신, 이런 것을 역사학자가 그대로 인정할 수는 없는 거죠. 역사학자는 사실 앞에서 진실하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이 유일신 야훼를 서술하는 과정에 사실 앞에 역사적 진실을 토할 수밖에 없는 그 작업이 기독교 신자인 저로서는 사실 좀 부담도 되는 그런 면이 솔직히 좀 있었어요. 친한 신학자 친구는 카톡에서도 저를 딱 끊어버렸어요. 역사적 예수 내고 뭐 이해는 하지만 상당히 좀 가슴도 아팠는데 유일신 야훼까지 되니까 그 친했던 목사님들이나 신학자 친구들 몇 명이 또 떨어져 나갈까 내가 그런 걱정 아닌 걱정도 해보고 그랬는데, 그러나 기독교를 좀 사랑하고 이런 마음이 없었더라면 이런 작업도 안 치요.
조금 더 직접적으로 여쭤보자면 신학교 교수님들의 성경을 보는 관점은 좀 진보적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변증의 한계가 좀 있다고 그렇게 보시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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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건 나는 인정해. 왜 그러냐면 뭐 그 신학대학에 있고 교단에 소속돼 있는 그런 신학자들이 마음껏 객관적으로 자기가 숭배하는 그 신을 비판해낸다는 건 어려운 거죠. 현실적으로. 저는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내 역사학자니까 훨씬 거기에서는 좀 자유롭고, 그러면서도 현대사회에 이제 기독교가 처하고 있는 어떤 위기, 젊은이들 막 떠나고 특별히 이제 사회가 많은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데, 다시 우리가 이제 기독교를 검증하는 과정은 진실의 확인에서부터 시작돼야 되지 않느냐. 좀 아프더라도 그 진실 자체를 규명함으로써 거기서부터 또 가능성을 우리가 점검해야 되지 않느냐. 출애굽 얘기 이런 거 교회에서 들을 때마다 그 이스라엘 사람들 참 이상하다. 바다가 갈라지고 그 가운데로 통과했으면 나 같으면 절대 그 뒤로 뭐 어떤 의심하지 않고 충성할 텐데, 야 그렇게 그냥 하나님께도 대들고 갈등을 일으키고 그러는가, 참 이해하지 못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역사학을 하면서 또 신화학 같은 공부를 좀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건 뭐 당연히 고대 사회에서 어떤 신앙의 산물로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렇게 정말 있었던 것처럼 얘기된 가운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갈등을 일으키고 불순종하고 이러는 것이 사실은 현실 자체는 아니었구나, 이런 것이 학문적으로 이제 그건 나온 거죠. 답은. 전통 신앙을 가진 분들은 어, 저 친구 저것도 안 믿나 뭐 이러고 하는데, 정말 홍해를 가르고 사십 년간 광야에서 만나를 줘서 먹이고, 앗수르가 침략해 왔을 때 히스기야 왕 때 보면 뭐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다 죽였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신이 있다면 어떻겠어요? 정말 뭐 의심하겠어요? 절대 의심 안 할 거란 말이죠, 누구나. 그런데 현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불순종하고 이러다가 결국 망했다 이런 건데, 이제는 이제 옛날하고 달라서 과학적이고 뭐 역사학적인 것이 일반적으로 그 교육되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제는 좀 더 좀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고대의 것들 중에서도 어떤 의미 같은 것만 찾을 뿐 그 신화적 요소를 그대로 지금 뭐 강조하고 그대로 믿으라. 믿어지지 않는 걸 어떻게 믿습니까? 옛날에는 어려서 배웠죠. 믿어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믿는 거다. 신앙은 그런 거다 그러는데 요새는 그렇지 않죠. 과학들, 학문들이 많은 것들을 해결하면서 과거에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었던, 신의 역할이라고 믿었던 그런 것들이 다 깨어진 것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계속 믿으라. 좀 죄송한 얘기지만 설교로는 목사님들도 정, 진짜 백 퍼센트 믿을까? 경전에 있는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그 어떤 고뇌, 이런 거 상당히 나는 크리라고 봐요. 신학생들도 그럴 것 같아요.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과학적인 지식과 상식에 비추어 볼 때 너무 그 동떨어진 고대의 어떤 신화적 그 진실을 믿으라고 자꾸 요구하고 그럴 때 얼마나 갈등이 클까? 저는 그런 걸 다 깨야 되지 않느냐. 절대적 신앙심 오히려 강하면 강할수록 신에 대해서도 좀 자부심을 가지고, 뭐 학생들 마음껏 의심하고 부닥치게 하고, 뭐 무신론 책을 읽으면 또 어떻습니까? 읽어야죠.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과 대화하고 뭐 전도도 하고 이러려면은 무신론에 대한 이해도 해야죠. 예수님 말씀대로 원수까지 사랑하려면 이해하지 않고 사랑은 시작될 수도 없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조금 아, 조금 넓이 한다. 넓이야 뭐가 기독교도 이렇게 좀 이 흔들림 속에서도 버텨내고 세상과도 좀 대화도 되고 세상의 어떤 중요한 조언이나 지도력도 행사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과거의 것들만 주장하고 우리만 진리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이렇게 가다가는 우리만 정말 왕따 되고 세상에 아무 영향력도 못 미치고, 이 첨단 과학의 시대에 다양한 방면을 공부하지 않을 수 없는데 후속 세대한테 과학적 정신을 부정하게 하고 창조과학이나 이런 것만 믿어라 이렇게 한다면 그거 어떻게 배겨나겠어요?
그 창조과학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사학계에서도 사역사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있고요.
예, 예, 있죠.
뭐 박혁거세가 알에서 나왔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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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뭐 현대사회에서 믿고 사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없죠.
근데 왜 이 전래된 지 백 년밖에 안 되는 성경의 기록은 문자 그대로 믿는가?
음.
사학자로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그 고민을 한 결과지요. <laughs> 사실은 야훼 어떤 신관념 자체가 고대 이스라엘에서도 발전해 갑니다. 처음에는 팔레스타인 남방의 유목민, 유목 부족들의 신이었어요. 그게 그 사람들이 원 이스라엘 민족을 형성하는데 일부분이에요. 그분들이 들어오면서 신앙을 가져온 거죠. 근데 처음에는 영향력이 약해요. 그러니까 기드온 같은 사람이 처음에 야훼 신이 야 내가 너 도와줄 테니까 어? 의적을 물리치자 할 때 테스터잖아요. 이쪽에 이슬이 내리면 어? 제가 믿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그것도 의심스러우니까 그럼 반대편에 한번 또 내려주십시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또 내리니까 그래서 믿고 전투에 임해서 승리했다 그러는데, 그 사람이 죽은 다음에는 또 그 부족들이 다시 야훼 하나님을 버리고 옛날 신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나와요. 그거 놀랍죠. 야, 이렇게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언젠까지 이겨줬는데 이렇게 변절을 할까 싶은데, 사실은 여러 다신 신앙 상태에 있었던 거죠. 여러 신들을 섬기고 있는데 야훼 신은 그때 처음 들어와가지고 자기를 좀 소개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이십 세기 초에 한국의 기독교가 들어와가지고 뭐 예수 귀신 믿는다고 이렇게 선교사들을 보고 그랬는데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런데 이제 결국은 이제 야훼 신은 서서히 이제 그 이스라엘 사회에서 서서히 이제 번져가면서 그 당시에 엘 신과 더불어 그 같이 있는 여러 신들을 그 엘로힘이라고 그러거든요. 엘로힘이라는 건 이제 신들이라는 뜻인데, 복수인데, 그 엘로힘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엘로힘이라는 이름을 얻어요, 사실은. 그 다음에 사울이나 다윗, 특히 솔로몬 대 와가지고 이제 왕조가 서면서 왕조의 신 혹은 왕국의 신으로 선포해버림으로써 이스라엘 민족의 어떤 민족신, 왕국의 신으로서의 입직을 확립하는데, 그러나 그렇게 왕국의 신이 된 다음에도 바알 신이나 뭐 아세라 이런 신들을 여전히 섬기잖아요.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는 이제 앗수르의 지배하에 있다가 해방 가능성이 보이면서 히스기야 왕이나 특히 이제 그 요시야 왕 때 민족 정체성을 바르게 하고 뭔가 국가를 역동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의욕적인 정책을 펴면서 결국 야훼 신을 유일신으로 선포하는 거죠. 성경에 보면 다 나오잖아요. 다른 신의 그 신들의 산당 같은 걸 다 때려부시고 심지어 그 제사장들을 불태워 죽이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전능한 야훼 신, 유일신의 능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의도에서 왕과 권력에 의해서 다른 신앙들을 배제시키면서 강제적으로 유일신 신앙이 확립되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유일신 신앙이 확립됐다고 해서 또 남유다 왕국의 멸망을 막아내지도 못했잖아요. 그 민족신으로서 막아주셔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하고 결국 이제 바벨론 유수에 갔지만 이제 해방되는 과정에서 제이이사야 같은 사람이 나와서 이 해방이 야훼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의한 것이라는 역사 해석으로, 사실 이게 객관적인 역사학자가 보면 이건 매우 주관적이고 자폐적인 역사 해석이에요. 누가 어떤 사람이 이걸 객관적으로 인정하겠어요? 기독교 안에 어떤 그 신앙인들은 그렇게 인정하고 학, 신학자들도 인정하겠지만 역사학자만 돼도 이건 당연하게 어, 이건 좀 너무 지나친 거 아니냐. 그럼 어떻게 해석하냐, 역사학자들은. 그것은 당시에 그 페르시아를 중심으로 세국, 새로운 그 제국이 등장하잖아요. 그러면서 제국 간의 세력 교체에 의해서 이스라엘인들은 해방을 맞는 것이다. 그런데 이제 사실 이스라엘인들은 자기들이 해방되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영광된 대국가를 건설할 걸로 전망했잖아요. 제이이사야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았죠. 돌아가서 뭐 했어요? 결국은 페르시아의 식민지로 어, 귀착되어서 한 이백 년간 지배를 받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케도니아 알렉산더 대왕의 그런 지배를 받다가 그 후예들의 또 지배를 받다가 로마의 지배를 들어가서 결국 멸망했잖아요.
이런 역사적 진실을 무시하고 이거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렇게 계속 고백할 수는 없는 거죠. 오경 같은 것이 기록된 사실을 알고 보면 오래된 이야기들은 성경 편집에 나선 사람들에 의해서 많이 윤문되고 과장되고 미화됐다는 거, 그건 당연한 거고요. 그건 전승 과정에서도 이미 미화됐을 거예요. 그것들이 그냥 부풀려져 있는 거죠. 유사사학 이런 분들은 이제 상고사 같은 거 할 때 너무 막 고조선 같은 걸 미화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일이 사실 벌어진 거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건 뭐 제 주장이 아니라 <laughs> 기존의 구약학 학자들이 뭐 널리 인정하는 거고. 사실 역사학은 다소 최종적 측면이 있는 학문이에요. 흔적을 가지고 증거를 가지고 입증하기 때문에 역사학에서 입증하면 다른 학문에서 이렇게 대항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증거를 중시하고 원인과 결과 관계를 계속 추구하기 때문에 함부로 얘기를 않거든요. 우리 역사학자들은 전체적 상황 속에서 이것이 진실에 가까우면 보다 좀 긍정적으로 보면서 갑니다만은 역사학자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을 늘 염두에 두죠. 왜 그러냐면 이것은 남아있는 극히 일부분이거든요. 주관을 가진 그 역사학자가 쓴 거기 때문에 주관성에 의해서 왜곡되거나 윤문될 가능성도 크거든요. 그래 정말 조심에 조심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얘기할 때 종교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부담을 갖는데 더군다나 그걸 그 쉽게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겠습니까? 아주 조심하면서 진실에 입각해서 하는 얘기한 거죠.
예. 예. 아까 이제 교수님 창조과학도 말씀을 좀 하셨는데 역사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믿고 심지어는 이제 거기 나오는 족장들과 왕들의 연대를 다 더해보니 지금 나이는 오천 년이더라.
예, 예. <laughs>
이런 주장까지 하고 있잖아요.
블랙홀이 망원경에서 이제 제대로 촬영됐죠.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지금 그런 얘기하면 정말 이 이십일 세기에 첨단 민족을 이끌고 광야로 가는 게 아니라 원시 사회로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오늘날 그 교계의 지도자들, 그 또 신학 교수들도 좀 강력한 발언을 해야 한다고 보는데, 교계의 그 지도급에 있는 분들이 좀 공부 좀 해야 돼요. 오경이라는 게 빨라도 기원전 한 사백 년 이전인데 그때 기록된 내용, 되게 신화적 지식과 약간의 그 관찰, 그 바벨론 천문학자 이런 사람들 관찰한 걸 가지고 이제 한 건데, 저도 이번에 이제 저술을 하면서 창세기 일 장을 몇 번 읽어보면서 깊이 생각을 해봤는데 참 놀란 게 하나 있어요. 야, 이게 너무나 지구 관점에서 써 있어요. 땅과 하늘의 관점부터 출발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기로는 우주의 탄생 과정으로부터 상당히 지구는 이제 뒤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됐는데, 이건 거꾸로예요. 지구의 탄생으로부터 시작해서 우주가 탄생하는 걸로 거꾸로 돼 있거든요. 그 당시 과학적 사고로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이제 놀란 것 중에 하나는 셋째 날에 바다와 땅, 그 다음에 땅에 있는 열매 맺는 식물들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육상식물. 근데 넷째 날은 낮을 주관하는 큰 광명, 아마 해겠죠. 그리고 밤을 주관하는 큰 광명, 아마 달이겠죠. 그 다음에 그 많은 별들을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육상식물이 태양이나 달보다 별보다 먼저 만들어졌다고 이런 것을 아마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들한테 얘기해도 심각할 거예요. 주일학교 선생님한테 상당히 질문을 하고 저항을 하지 않겠어요. 창조 기사를 쓴 사람들이 무슨 과학자도 아니고 그때 무슨 망원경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슨 현미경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 정말 약간의 그 신조를 정리해 놓은 걸 가지고 지금 이십일 세기 과학을 그걸로 재단하려고요? 어림도 없죠. 그렇게 되면 이제 종교는 이제 과학과 충돌하고 사회와 유리되고 결국은 원시 문명으로 회귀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야훼 신이라는 것이 실존적으로 기록에 있는 대로 믿을 수 있는 신이 아니고 민족의 정신과 이런 히스토리에서 이제 생긴 것이라면 그럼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음, 음, 관념적으로. 예. 네네.
이런 질문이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현대 역사학자로서 최종적으로 말을 하자면은 정통 신앙을 가진 분들은 조금 거스르겠지만은 우리는 신을 믿는 게 목표가 아니라 인간과 만물과 이런 모든 것들이 공존하면서 더욱 행복하게 사는 것이 목표다. 우리는 가치지향이라는 거예요. 우리 종교가 그동안 찾아온 가치들, 예를 들면 뭐 정의랄지 기독교가 사랑, 섬김, 진짜 참신이 계시다면 어떨까요? 인간들이 선하게 살고 자기들끼리 서로 돕고 행복하게 살고 자연 만물하고 잘 조화를 이루고 살고 그러면 그걸 바라시겠지. 뭐 맨날 그런 것은 안 하면서 당신한테 와서 당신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막 어? 새벽기도 드리고 꼭 그래야만 그렇게 좋아할까요? 나는 그건 뭐 그냥 어린이라도 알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치지향에 좀 신앙을 대하고, 그렇다고 해서 전통적인 신앙을 가진 분들을 우리가 비난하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건 하나의 문화고 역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불교에도 보면은 뭐 아미타불도 믿고 막 이렇게 믿잖아요. 그게 염불만이면 됐다고 믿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그런 분대로 좀 그 존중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이걸 갑자기 무슨 모든 신도들을 무슨 과학적인 신앙으로 만든다거나 이런 건 불가능하기도 하고, 그게 그분들에게 위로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어떤 것은 사실보다는 태도가 중요할 때도 있다 이런 말도 하는데, 우리가 그 신앙의 현실에서는 조금 현명할 필요가 있는데, 그러나 이렇게 그 지성인들, 젊은 세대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과학적이고 이런 것을 과감하게 받아들이고 수용함으로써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그 옛날 얘기만 하면서 그 천지창조 얘기하면서 오천년이나 만년 얘기하면서 그걸 믿으라고 하면 학생들이 다 웃죠. 그 얘기하는 사람도 믿는지 나는 모르겠어요, 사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떠나서 좀 넓어야 한다. 모든 것을 포용하고 뭐 그렇게 겁나가지고 길거리에서 다른 종교인들 보면 겁내고 어? 안 보려고 돌아가고, 이게 말이 됩니까? 자신감이 있는 종교이면 종교일수록 우리가 이렇게 하면 더 포용적으로 하면 다른 종교인들도 이해해주고 우리를 성원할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가져야지 뭐가 그렇게 두려운지 나는 그거 참 의심스러워요. 그렇게 학문이 두렵습니까? 아, 전능하시고 유일하신 영원 불변의 신을 믿는 사람이 그렇게 두려움이 많다는 건 그건 자기 부정 아닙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